네, 안녕하세요. 메이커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음, 오늘, 오늘부터 추석입니다. 추석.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고, 여러분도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추석 연휴. 저도 이제 내일 고향으로 이제 갈 건데, 어, 가을이죠. 가을. 음, 가을이고, 어, 요 며칠 사이 이제 제가 유튜브, 아, 유튜브? 이제 그 무대 세트 작업하는 영상들도 이렇게 많이 올리고 하고 그러는데, 바쁘다 보니까 오늘은 제가 또, 어, 회의 때문에 잠깐 나왔어요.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음, 일을 해야 돼서 나왔는데, 그 일하고, 그러니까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과 그 유튜브를 이제, 이제 콘텐츠, 저 같은 경우 이제 유튜브를, 음, 정말 해보고 싶은 생각이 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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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요. 커요. 음. 콘텐츠로서 이제 내가 하고 있는 일을, 일을 가지고 콘텐츠로 만들고 그것을 이제 방송으로서 이제 뭔가를 하고 싶은 생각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작업을 하는데, 이 일을 하다 보면, 어, 일을 하면서 이제 유튜브 영상을 찍잖아요. 영상을 찍으면은 참 어려운 게 많아요. 왜냐면 이 일을 실제 내가 일을 하다 보면은 잘 안 풀릴 때도 많거든요. 잘 안 풀릴 때도 많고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안 될 때도 많고, 그런 것들이 또 계획대로 잘 진행이 안 될 때는 스트레스가 오죠. 스트레스, 스트레스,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쌓이게 되고, 근데 그 사이에 내가 이 유튜브를, 아, 영상을, 어, 해야 될 것이, 그러니까 영상을 찍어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라는 고민들. 왜냐하면 일하기 바쁜데 영상을 찍는 것 자체가 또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, 또 일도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, 하기 때문에. 그리고 또 재밌게 이제 뭔가를 할 때는 솔직히 제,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. 유튜브를 뭐 영상을 만든다 그러면은 되도록이면 재밌게 사람들이 즐겁게 이렇게 볼 수 있는 영상들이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콘텐츠적으로도 좀 의미가 있는, 음, 좀 보탬, 뭐 이렇게, 음, 뭔가 이렇게 의미가 있는 것이었으면 좋, 좋겠다는 생각. 당연히 의무적으로 뭔가를 영상을 찍는다, 찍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다 하게 되고, 물론 열심히 한다고는 하지 하는 건데 그것이 너무 의무적, 의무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또 하게 돼요. 음, 그런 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어, 뭐 여러분도 유튜브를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을 거예요. 이것을 내가 의무적으로 하는 건 아닌가, 매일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뭔가를 하고 있는 건 아닌가, 그리고 거기서 오는 그 시간에 대한 것들, 또 뭐 그것 말고 다른 생활에 대한 패턴들, 그것이 잘 맞지 않았을 때 오는 고민들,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것들이. 그래서 뭐 그런 것들도 잘 이제 정리가 되고, 어, 하나 두 개 이제, 어, 어차피 해결을 해야 될 부분들이라면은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씩 해결을, 어, 하-, 해야죠. 해야 되는 것들인 거고. 음. 아무튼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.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요. 유튜브도 좋고 내가 하고 있는 일도 좋은데 거기서 이제 다른 어떤 외적 요인에 의해서 외적, 외적 요인, 뭐 내적 요인, 외적, 내적 요인이 함께 오는 거겠죠. 그런 것들에 대해서, 어, 정해진 시간 안에 정해진 한 개인이 정해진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것, 그런 것들에서 오는 고민, 스트레스, 이야기들, 일. 어쩌면은 뭐 그걸 뭐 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또 들어요. 음, 음, 그러면서도 이제, 어, 정말, 아, 이제는 뭐 피할 수 없다면은 즐겨야 되는 거죠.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 되는 거고, 그것을 이제 발전적인 방향으로 이끌어 가야 되기 때문에, 음, 유튜브를 통한 어떤 컨텐츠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좀 진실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스스로 한번 해봅니다. 진실하게. 음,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면서, 그리고 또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해갈 것인가, 어떤 생활을 해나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도 많이 하게 돼요. 네, 그런 것들. 어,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것을 무조건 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강박감정도 다 버려야 될 것 같고, 음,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 진지하게. 왜냐하면 이런 좋은 공간에서 좋은 생각을 하고 또 그것을 발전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과거와는 다르게, 어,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뭔가를, 어, 시도하고 고민하고 해야 된다는 생각이 커요. 음, 그런 것들이 커야 될 것 같고, 추석을 맞이해서, 음, 추석이 지나서 좀 더 달라진 모습, 또 달라진 이야기, 달라진 마음가짐, 달라진 생각으로, 어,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많은 부분에 대해서 내 스스로에게 고쳐야 될 부분들은 고치고, 또 바뀌어야 될 부분들은 바뀌고, 또 포기해야 될 부분들은 포기를 하고, 어, 새로운 것을, 어, 만들어가기 위한 과정이죠. 과정인 것 같아요. 음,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발전이 없이 고민만 하고 걱정만 하고, 음, 그렇게 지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, 어, 여러분도 추석 잘 보내시고 화이팅 하시고, 유튜브를 하신다면 유튜브를 열심히 하시고, 생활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그 스트레스를 빨리 떨쳐보내기 위한 노력을 하셔서, 어, 멋진 인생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. 화이팅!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네, 좋아요, 구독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.